안녕하세요. 한동대학교에서 A조를 맡은 이수연, 강진, 조예솔입니다. 어, 제가 먼저 일 편으로 돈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주제는 돈이 어떻게 생겼나요? 인데요. 어, 돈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동전 그리고 지폐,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지폐는 종이돈이라고도 합니다. 동전에는 십 원짜리, 오십 원짜리, 백 원짜리, 오백 원짜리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백 원짜리 그리고 오백 원짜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백 원짜리 동전입니다. 한쪽에는 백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이순신 장군 모습과 함께 백 원이라는 숫자가, 글, 글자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오백 원짜리 동전입니다. 오백 원짜리 동전의 한쪽에는 오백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고요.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이렇게 두루미 모양과 함께 오백 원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. 그리고 오백 원짜리는 백 원짜리에 비해서는 조금 더 큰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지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지폐에는 천 원, 오천 원, 만 원, 그리고 오만 원 이렇게 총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 천 원짜리 지폐입니다. 천 원짜리는 파랑색이에요. 그리고 영이 세 개 있고 천 원이라고 읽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오천 원짜리입니다. 오천 원짜리도 영이 세 개 있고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고 색깔은 주황색입니다. 세 번째로 만 원짜리입니다. 만 원짜리는 공이 공공공공 이렇게 네 개 있고 그래서 일 공공공공 이렇게 있고 색깔은 초록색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만 원짜리인데요. 오만 원짜리도 공이 네 개, 그래서 오 공공공공 이렇게 적혀 있고 색깔은 노란색입니다.
앞에서 백 원, 오백 원 얘기 잘 들었죠? 백 원은 이순신 장군과 숫자 백이 있고요. 오백 원은 두루미 모양의 앞면과 오백십 숫자 뒷면을 갖고 있어요. 이제 이것을 갖고 한번 세아려 볼 거예요. 자, 백 원짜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어요. 자, 한번 세아려 볼까요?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 백 원짜리 다섯 개가 있죠? 이 백 원짜리 다섯 개는 얼마일까요? 바로 오백 원이에요. 백 원짜리 다섯 개는 이 오백 원과 똑같아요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백 원짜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백 원짜리가 몇 개 있죠? 열 개 있어요. 이 백 원짜리 열 개는 보이는 천 원짜리랑 똑, 가치가 똑같아요. 자, 이번엔 오백 원짜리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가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오백 원짜리가 네 개 있네요. 그럼 얼마일까요? 정답은 오백 원, 천 원, 천오백 원, 이천 원이에요. 이 오백 원짜리 네 개는 천 원짜리 지폐 하나, 둘, 이 두 개 가치랑 똑같아요. 자, 이번엔 천 원짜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어요. 천 원짜리 다섯 개는 이 오천 원짜리 한 장과 똑같아요. 자, 이번에는 만 원짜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네요. 이 만 원짜리 다섯 개는 이 오만 원과 똑같아요. 이렇게 지금까지 돈의 가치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
어, 지금부터는 한번 사볼 거예요. 사탕이랑 사과를 살 텐데 일단 사탕 먼저 사보려고 해요. 혹시 사탕 본 적 있어요? 한 번쯤은 다들 먹어봤을 거예요. 추파춥스라고 되게 유명한 사탕이거든요. 사탕이 이백 원이에요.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개념을 잘 한번 생각해 봐요. 보면은 백 원짜리 하나, 둘, 백 원짜리가 몇 개 있죠? 두 개예요. 그러니까 백 원, 이백 원. 아, 그러면 우린 이미 돈을 냈어요. 다음은 사과예요. 사과 얼마죠? 천 원이라고 하네요. 와우, 정말 보기만 해도 싱싱해 보인다, 그죠? 자, 이 사과는 천 원인데 우리는 그냥 아까 봤던 천 원짜리 지폐만 내면 돼요. 그러면 천 원 우린 지불했어요. 이제 사과는 여러분 거예요. 아까는 천 원짜리 지폐를 냈죠? 그래서 사과를 먹었어요. 지금부터는 동전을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. 우리가 아까 오백 원, 백 원짜리 동전이 있다는 거 배웠죠? 지금은 오백 원짜리 동전을 갖고 한번 지불해 볼 거예요. 오백 원짜리 하나, 둘. 그럼 이게 아까 천 원짜리 가치랑 똑같아요. 오백 원짜리 하나, 둘, 오백 원, 천 원. 그럼 사과에 대한 값을 우리는 이미 지불했어요. 마지막 백 원짜리예요. 백 원짜리는 아까 보았다시피 백 원짜리 열 개가 있어야지 천 원이 되는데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. 백 원짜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백 원짜리가 열 개 있죠? 백 원, 이백 원, 삼백 원, 사백 원, 오백 원, 육백 원, 칠백 원, 팔백 원, 구백 원, 천 원. 백 원짜리 열 개는 천 원짜리 한 장, 지폐 한 장, 한 장과 가치가 똑같아요. 우리는 이미 지불했어요.
이번에는 돈을 가지고 물건을 사러 가볼 거예요. 그럼 우리 같이 편의점에 가볼까요? 편의점에 가면 직원에게 인사를 해요. 인사를 하고 나서 편의점을 둘러보며 뭘 살지 골라보아요.
음, 이런 것들이 있구나. 음. 오, 빅파이 맛있겠는데 오늘은 너로 정했어. 이야.
물건을 고른 뒤에는 카운터에 가서 돈을 내면 돼요.
이천칠백 원입니다.
칠백 원이요. 자, 천 원, 이천 원, 칠백 원이니까 오백 원 하나, 백 원짜리 하나, 둘. 여기 이천칠백 원이요.
참 잘했어요. 돈을 내고 직원에게 인사한 뒤 나가면 돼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오늘 함께 돈을 세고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봤어요. 어때요? 여러분들도 돈을 가지고 사용해 볼 수 있겠죠?